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. 오늘의 두 번째 출고 차량입니다. 앞전에 추석 이벤트로 올렸던 그랜저 IG가 나갔습니다. 본 차량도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이고요. 본 차량 역시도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오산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해 주신 만큼 꼭 차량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본 차량 같은 경우는 뭐 금액도 많이 빠지긴 했지만 원가입니다. 원가. 그러니까 제가 다시 지금 2년 반 만에 컴백을 해서 원가로 팔았던 차량은 두 대밖에 안 됐는데요. 세 대구나, 세 대. 세 대였는데 본 차량도, 왜냐면 이거는 제가 <laughs> 매입하고 매입한 게 아니라 우리 형님이 하나 샀다고, 그래서 또 겁 없이 또 휠타이어까지 했더니 1,000만 원대 단가가 많이 나갔습니다. 그래서 본 차량도 깔끔하게 만진 그랜저, 기본적으로 뭐 아시겠죠? 뭐 엔진오일, 블랙박스, 코일매트, PPF, alignment, HID 다 공짜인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의 출고 차량이고요. 고객님 오세요. 일단은 은행 가기 전에 세차 먼저 세차 맡기고 한 말씀 먼저 하시면은.
네. 아, 돈이.
네. 보험회사일 거예요 아마.
여보세요?
이제 남은 거는 아반떼 이벤트 차량 한 대 보시면 39두에 0101 아반떼 한 대, 그 다음에
그래요? 아, 그럼 그냥 한참을 할게요.
소나타 3198 이렇게 두 대입니다. 두 대 남았고요. 나머지는 다 업무용 차량이라든가 하고요. 저쪽에 이제 체어맨과 밑에 아이오닉 이렇게만 남았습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믿고 구매해 주실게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릴 거고요. 항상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직접 판매하고 있고요. 오늘도 제네시스 두 대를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명절 끝나고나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앞으로도 제네시스 시리즈, G80 시리즈 많이 가져올 거고요. 그랜저 많이 가져올 예정입니다. 언제나 믿고 구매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다 하겠습니다. 사장님 한 말씀.
어떻게 말을 주는
그냥 한 말 하면 되죠. 뭐 어떻게 해서 사게 됐다.
아, 예. 아이, 사장님을 믿고 차를 와 보니까 너무 상태가 좋아 갖고요.
어떻게 이제. 네.
예, 오늘 바로 출고하기로 했습니다.
<laughs> 자, 고객님이 중고차를 사본 적이 별로 없으신 것 같습니다. 강원랜드에서 <laughs> 차량을 가져와서 몇 대 타보시기만 하시고 아는 사람분한테 소개로 그 외에는 중고차를 많이 안 사보신 것 같은데요. 한국에 25년 됐다고 하십니다, 오신지. 근데 아까 뭐 제가 이제 뭐 중국 동포 얘기는 안 했는데 이분들이 더 꼼꼼합니다. 왜냐, 모르시니까. 오히려 차량을 아시는 분들은 그냥 딱 돈 주고 돈 주고 끝이거든요. 그래서 믿고 구매해 주신 오산 고객님 감사하고요. 오늘의 출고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